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hiddenbooks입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라면 먹방, 라면 쿡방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 간단하게 진라면 하나 오랜만에 준비했습니다. 그럼 시작해볼게요. 물은 올려놨고요. 가스는 켜고요. 건더기 수프 넣어주겠습니다. 건더기 수프 넣었고요. 네, 물이 끓고 있죠? 라면을 집어넣을게요. 라면을 집어넣었습니다. 이제 분말 수프 넣어줄게요. 분말. 이제 거의 다, 다 돼가고 있습니다. 네, 됐습니다. 불 끄겠습니다.
아닙니까, hiddenbooks입니다. 오늘 간단히 그 진라면 한번 해봤습니다. 오늘 뭐 따로 들어간 건 없고요. 그냥 역시 간단한 게, 예? 제일 맛있는 거죠. 간단한 게 뭐 이것저것 뭐 집어넣는 것보다 간단하게 라면만 그렇게. 아, 오랜만에 진라면 연락 오나요? 오늘? 아, 연락 와야 될 텐데. 그 추석도 얼마 안 남았는데 빨리 연락 와야 될 텐데. 추석 전에. 많이 바라는 것도 아니에요. 뭐 그냥 소박하게, 소박하게. 예. 아, 아시죠? 뭐 말인지 소박하게. 아우, 응? 오늘따라 진라면이 굉장히 맛있어 보이는데 이게. 예? 그 아무것도 안 들어갔는데 진라면 딱 한 개, 고작 한 개, 먹방, 먹방 겸 쿡방, 라면 쿡방. 그 뜨거우니까 불어서. 아, 역시 라면은 진라면이죠. 예? 안 그렇습니까? 예. 한번 드시죠. 배고프신데. 출출할 때 한 번씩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이거. 진라면.
그나저나 류현진이 처음에 잘하다가 요새 부진의 높이 빠져가지고 좀 안타깝네요. 예? 그 싸이 영상은 거의 놓친 것 같은데 엠브이피도 그래도 마무리 잘해가지고. 아, 전반은 그, 너무, 너무 잘하더라고. 어쩐지. 어? 힘을 다 뺀 것 같아. 이번에 한번 쉰다 그러죠? 쉬었다가 잘 충전해가지고 잘하면 좋겠습니다. 음. 아, 음. 라면은 사랑인 거 아시죠? 사랑. 아, 음. 아. 아이고. 아.
어, 길다. 이렇게 먹으니까 맛있네. 음, 이제 맛있게 먹는 방법을 찾아냈어요. 아, 그래서 음, 아, 아, 코카콜라 먹어보겠습니다. 아, 아, 어. 아, 그 라면 먹고 난 다음에 콜라 한 잔. 아유, 콜라 특유의 그 쏘는 맛 있잖아요. 그, 아유. 그 다음, 그 다음 트름. 건하게 트름 한번. 그거 소화되는 거지 뭐. 아. <clears throat> 오늘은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아, 세상은 이렇게 빠르게 변하고 있잖아요. 어? 배워야 할 건 많고, 그 남들 배울 때, 응? 안 배우면은 뒤처진다고. 하루만 저기 해도. 세상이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자꾸 새로운 게 생기고, 그러니까 유튜버도, 응? 자꾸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어야 돼요. 트렌드를 자꾸, 어? 새로운 트렌드를 자꾸 습, 습득을 하셔야 된다고. 근데 이제 가만히 앉아서 그게, 그게 되나, 그게. 에? 되냐고. 그 안 되, 안 되거든요, 그게. 그 뭔가 그 새로운 거를 배울 때 제가 이제 혼자서 이렇게 배운 방법도 있는데, 그 독학이라고 그래요, 독학.
그래서 누가 그 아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응? 그, 그 사람한테 배우면은 진짜 그만큼 시간이 단축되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것도 알 수가 있고. 그 인생은 짧기 때문에 뭐든지 내가 연구해갖고, 응? 알라 그러면 세월 다 지나가요. 응? 그런 새로운 지, 지식 같은 거, 트렌드 같은 거는 빨리빨리 습득을 해야지. 그 여러분 그, 그런 거 주로 어디, 어디서 정보를 얻으세요? 그 제가 추, 추천해주고 싶은 거는 온오프믹스라고, 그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한번 검색해 보세요. O N O F F M I X 점 com, C O M 온오프믹스. 그 자신이 갖고 있는 그, 응? 지식이나 경험, 관심사, 뭐 취미, 뭐 그런 걸 갖다가, 응? 공유해가지고 유통시키는 그런 일종의 그 모임 플랫폼이에요. 플랫폼. 플랫폼 아시죠? 뭔지. 플랫폼. 이런 게 다 플랫폼이에요. 뭐 네이버나 뭐 구글 이런 게 다 플랫폼이라고. 그런 검색 엔진 플랫폼이고, 어? 카카오도 플랫폼이고. 그 기차역 그 플랫폼 아시죠? 그 기차역, 기차 타는데 플랫폼. 그러니까 각종 정보가 그냥 모여 있는 곳이 플랫폼이라고. 그러니까 이제 일종의 이제 모임 플랫폼인데, 아, 여기 가면은 한번 검색해 보세요. 별의별 다 있어요. 내가 배우고 싶은 거. 응?
뭐 부동산부터 해갖고 뭐 경매, 뭐 블록체인, 뭐, 에? 거학, 중국어, 뭐 일본어, 영어, 어? 뭐 포토샵, 프리미어, 뭐 또 유튜브 초보자들은 또 유튜브 어떻게 할 것인가, 어떻게 개설할 것인가, 에? 시시콜콜한 것까지 다 있어, 다 있어, 다 있어. 응? 내가 좀 모자란다 싶으면, 응? 그, 가, 가셔가지고 한번 쭉 보세요. 한번 볼만한 게 있나. 이렇게 보면은 그 무료도 많아요. 무료도. 무료도 있고 유료도 있고. 무료도 볼, 응? 볼만한 게 많아요. 무료도. 무료라고 뭐 무시할 게 못해. 굉장히 좋아요. 그러니까 그런 데서, 응? 새로운 트렌드를 갖다 하나씩 하나씩 자기한테 이제 접목을 하는 거지. 유튜브 할 때도 참고가 되고, 뭐 카메라 잘 찍는 법, 뭐 그런 거. 하여튼 별의별 게 다 있어요. 가보세요. 뭐. 응? 그 안 듣더라도 한 번씩 쭉 훑어봐도 그게 도움이 된다고. 그게. 이게, 응? 세상이 어떤 식으로 돌아가고 있구나. 그런 게 한눈에 보인다니까, 그게. 그런데 개설이 돼 있다는 거는 그게 앞으로 트렌드가 된다는 거예요. 그게 트렌드이기도 하고. 어? 그러니까 남보다 한 발짝 더 앞서 나갈 수 있는 거지. 그렇게 배움으로써. 근데 그런 걸 갖다, 응? 단순히 배우는 것만으로 이렇게 생각하기 쉬운데 그렇지 않아요. 그 여-, 여러분도 뭔가 자기만의 뭐 잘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예? 자기가 모임을 거기서 개설해도 된다고. 개설. 한번 보세요. 그, 응? 아, 이, 이 정도면, 응? 나도 아, 이, 잘 아는 건데 그런 내용이 있을 거라고. 그럼 개설하는 거예요. 그런 게 수요가 있다는 거지. 개설이 돼 있다는 거는. 응? 소수 정의로 해갖고. 응? 자신 있으면 처음부터 돈 받아도 되고, 아니면은, 응? 홍보하려고 그러면 무료로 해도 되고.
예? 경험 삼아. 그러니까 자꾸 그냥 발을 넓히는 거예요. 그런 거 모임 같은 거 자기 주, 주도적으로 만들어가지고 그 모임 할 수 있는 뭐 사무실 하나 얻어가지고 그 얻을 돈 없으면 이제 어? 친구 뭐 카페나 자기 카페 하는 분 있을 거 아니야. 어, 쉬는 날 잠깐 그 응? 카페 그 테이블에 앉아갖고 그렇게 응? 간단하게 그것도 모임이에요. 그것도 그런 식으로도 하, 한다고. 예? 넓은 이렇게 강의실만 빌려서 하는 게 아니라 소수정예로 그런 것도 만들어 보시고. 응? 다양해요. 뭐. 응? 그 여성분들은 꽃꽂이 같은 거 잘하시잖아. 응? 보자기로 포장하는 법 그런 거 얼마나 좋아. 그런 거 강의 개설해갖고 일일 특강 해갖고. 응? 많이도 안 해요. 하루 응? 한 번 딱 개설해갖고 한, 한 시간이나 두 시간 이렇게 간단하게. 응? 그렇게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생각해보면. 그런 거 경험 있으신 분은 좀 저기 하겠지만 없으시더라도. 그 만약에 자기가 이제 그런 거 좀 강의 같은 거 좀, 응? 하기가 좀 해본 적이 없어서 좀 저기 하다. 그러면은 그런 강의를 할 수 있는 사람을 갖다 섭외를 하세요. 몇 명을. 자꾸 자기는 모임만, 어? 개설해가지고 강사 초빙해갖고 이렇게 하셔도 돼. 응? 그런 거 자꾸 해보셔야 돼. 그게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거 한번 들어가갖고 남들 어떻게 했나 한번 보시고 모임도 한번 자기 동네 가까운 데서 하면은 한번 가보시고 재밌는 거 골라서. 그리고 이제 응? 그런 걸 갖다 자, 자꾸 이제 활용을 하는 거예요. 그게 자기 응? 에스엔에스 그런 거 이용해가지고 그 강의 끝나다면 이제 그냥 딱 보내지 말고 응? 이 차 이제 응? 커피 한잔 하면서 아니면 그 응? 맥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더 친목을 갖다가 더 넓, 넓혀갈 수도 있는 거고. 어? 그런 사람들이 이제 입소문 내줄 거 아니에요. 응? 자기 유튜브도 한번 봐주고 서로 이제 명함 교환하면서. 응? 그러면 이제 응? 카페 그런 거 개설해도 좋고 모임.
하여튼 소재가 무궁무진해요. 뭐, 어? 또, 어? 나 뭐 책 내고 싶은데 좀 막막하다. 에? 그럼 책 쓰는 법, 뭐 출판하는 법, 에? 글 쓰는 법, 뭐 그런 것까지 다 들을 수 있고, 자기가 또 이제 개설해서 만들 수도 있고, 다양한 방법이 있다는 거. 온오프믹스라고, 온오프믹스 그 한번 검색해 보세요. 제대로 활용만 하면 굉장히 도움이 돼요. 부수입으로 짭짤하게, 예? 저기 할 수도 있고. 제일 간단한 거 그거잖아. 유튜브 개설하는 법. 그걸 모르는 사람도 있다니까? 응? 아주 별의별 사람 다 그거 들으려고 들으, 오는 사람이 있어요. <laughs> 예? 돈 받는다 그러면 안 올 수도 있겠지만 무료로 하면은. 그러니까 우선 음, 무료로 미끼를 던지는 거야 이제. 자꾸 좀 미끼라 그래서 좀 그렇, 그렇긴 하지만, 응? 그런 식으로, 응? 온라인뿐만 아니라 오프라인에서도 그렇게 인맥을 만들어 가지고 또 알아요. 또 그 사람이 또 혹시, 응? 또 백만 유튜버를 가진 사람이 있지? 얼마나 좋아. 그럼 그 사람이 또 자기 채널에서 소개해 줄 거 아니야 또. 그러면 응? 구독자 구독자 그냥 팍팍 느는 거지. 응? 막 떡상 가는 거지 말 그대로. 자기가 좀 여력이 된다 그러면, 응? 그런 모임 같은 거, 그런 플랫폼을 갖다 자기가 만들 수도 있는 거고. 너무 많이 나간 건가? 아니야, 할 수 있는 분도 계실 거야 아마. 저 프로그램 좀 짜, 짤 수 있고 뭐 그런 사람들. 아니면, 응? 자기 스타트업 시작하시려는 분도 있, 있, 있을지도 모르니까 보는 분 중에. 응? 같이 뜻, 뜻 있는 사람들 같이 몇 명 모여가지고 으쌰으쌰 해갖고 그 하나 만들면 그, 응? 투자 받아가지고, 응? 그 상장시켜갖고 나스닥에 얼마나 좋아.
그러면 그 알리바바처럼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게. 그게 불가능하다고 보여요, 그게? 다 처음에는 그게 조그맣게 시작한 거예요, 그게. 조그만 아이디어로. 응? 그런데 한번 찾아보세요. 아이디어, 응? 무궁무진해. 내가 생각지 못한 그런, 그런 게 그냥 널려 있다고. 그런데. 그러니까 찾아가서 봐야지. 아, 오늘, 오늘도 주저주저리 뭐 말이 많은데 쓸데없는 얘기. 그, 듣는데 좀 불편하셨다면 좀 죄송하게 생각하고요. 아, 오늘도 영상 즐겁게 보셨다면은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그 알람 버튼 그 누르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좋은 모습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